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십 년 넘게 운전한 사람도 잘 모르는 진짜 대박 꿀팁 다섯 가지. 이 중 하나라도 놓치셨다면 지금까지 불필요한 고장이나 연비 손해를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 운전하는데도 이상하게 차가 점점 피곤해 보일 때 있죠? 왜 정비소 갈 때마다 돈이 새어나가지? 세차도 하고 관리도 하는데 왜 냄새나지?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사실 이런 문제들 대부분이 몰라서 생긴 습관 하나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비소 사장님조차 놀란 운전 십 년 차도 모르는 꿀팁을 딱 다섯 가지로 실전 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 먼저. 이 다섯 가지만 알아도 고장 오십 퍼센트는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이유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운전 경력 이십 년인 분들도 이건 처음 듣는다고 하신 꿀팁입니다. 그럼 첫 번째, 시동 끄기 전 반드시 해야 하는 행동. 이거 하나로 차 안 냄새와 전기장치 수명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파트 일. 꿀팁 일. 시동 끄기 전에 땡땡땡을 해라. 결론부터 말할게요. 시동 끄기 전에 에어컨을 꺼두세요. 운전 마치고 주차장 도착. 그냥 습관적으로 기어 P로 넣은 후 시동 끄고 문 잠그고 나가죠? 근데 에어컨은 그대로 켜져 있습니다. 이 행동, 여름철 차 안 냄새 구십 퍼센트 원인이에요. 왜냐면 에어컨을 끈 채로 시동을 꺼버리면 에어컨 내부 에바포레이터 안에 습기가 그대로 남습니다. 그 상태에서 차를 세워두면 그 습기가 세균과 곰팡이의 천국이 돼버립니다. 해결 방법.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주차 일, 이 분 전 에어컨을 미리 끄고 송풍만 켜두기. 이렇게 하면 내부의 습기가 바람으로 말라버려서 곰팡이 냄새는 물론이고 에어컨 컴프레서에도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특히 시동 다시 걸 때 윙소리 나거나 알피엠이 흔들리는 분들 계시죠? 그게 바로 냉매 부하로 인한 컴프레서 충격이에요. 에어컨을 미리 꺼두면 그 충격이 사라집니다. 이 이 분의 습관 하나로 에어컨 냄새 제거제 일 년 치값을 아낄 수 있습니다. 실전 팁! 여름엔 도착 이 분 전 에이씨 끄고 바람만 송풍으로, 겨울엔 반대로 히터 끄지 말고 풍량만 줄이기. 온도차로 인한 결로를 줄여줍니다. 주차 후 창문 살짝 열어두면 더 완벽합니다. 여러분은 평소 시동 끄기 전에 뭐부터 끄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루틴도 한번 남겨주세요. 이제 다음은 많은 분들이 십 년 동안 잘못 알고 있던 기어 P의 순서에 대한 진짜 핵심입니다. 미션 수명을 몇 년이나 늘리는 꿀팁이에요. 그럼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파트 이. 꿀팁이 기어 P 넣기 전에 이거부터 하세요. 주차할 때 대부분 이렇게 하죠. 일. 브레이크 밟고 이. 기어를 P로 바꾸고 삼. 주차 브레이크를 채운다. 겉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이 순서가 미션에 아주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왜 문제가 될까? 핀은 파킹 락, 즉 바퀴 고정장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건 미션 내부의 작은 금속 핀이 기어톱 사이에 딱 걸려서 차량을 잡아주는 구조예요. 즉 차의 무게를 전부 금속 핀 하나가 버티는 상황. 특히 경사면에서 P를 먼저 넣으면 그 핀 하나가 수백 킬로그램의 하중을 그대로 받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기어를 풀 때 뚝 혹은 툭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파킹 폴이 하중에서 풀릴 때 나는 충격음입니다. 올바른 순서. 일 단계 브레이크 밟기, 이 단계 주차 브레이크 먼저, 삼 단계 기어를 P로, 사 단계 발을 브레이크에서 뗀다. 이 순서로 하면 차의 무게는 브레이크 라인이 잡고 미션은 고정 상태만 유지하게 됩니다. 즉 미션에 가해지는 물리적 부담이 영에 가까워집니다. P기어 먼저 넣는 순간 미션은 비명을 지릅니다. 이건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정비사들이 미션 분해할 때 파킹 폴이 깨진 차량의 구십 퍼센트가 P기어 먼저 넣는 습관 때문이에요. 실전 팁! 경사로에서는 꼭 주차 브레이크 먼저. 가능하면 바퀴 방향도 벽 쪽으로 틀어서 이중 안전 확보. 주차 후 발을 살짝 떼어 차가 움직이지 않으면 성공입니다. 여러분은 평소에 주차할 때 기어 먼저 넣으시나요? 아니면 브레이크부터 채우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방식도 한번 공유해주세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십 년을 운전해도 놓치는 또 하나의 핵심, 연비 십 퍼센트를 공짜로 올리는 방법입니다. 진짜 단돈 영 원으로 가능한 꿀팁이에요. 파트 삼. 꿀팁 삼. 연비 십 퍼센트는 이거로 바뀐다. 연비가 왜 이래? 하며 휘발유값 탓하신 적 있죠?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원인이 타이어 공기압 부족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공기압이 단 십 퍼센트만 부족해도 타이어가 노면에 더 많이 닿으면서 마찰 저항이 폭증합니다. 그 결과 연비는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하락하고 타이어 수명도 이십 퍼센트 이상 단축돼요. 이유는? 타이어는 단순한 고무 덩어리가 아닙니다. 내부 구조가 공기로 버티는 일종의 탄성 댐퍼예요. 공기가 부족하면 타이어가 납작해지며 구름 저항이 커지고 차가 같은 거리 가려면 더 많은 연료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코너링 시 접지 불균형이 생겨 안전성도 떨어지고 제동거리도 늘어나죠. 실전 루틴. 한 달에 한 번 주유소 들를 때 공기압 한번 봐주세요 한마디면 끝입니다. 계절별 체크포인트. 여름엔 열팽창 때문에 마이너스 이 피에스아이 낮춰도 오케이. 겨울엔 수축함으로 플러스 이 피에스아이 더 넣기. 장거리 주행 전엔 반드시 점검. 권장 압력 확인은? 운전석 문 옆 스티커, 거기 적힌 cold tire pressure를 기준으로 공기압 게이지 하나로 주유비, 타이어, 미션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추가 팁! 공기압 체크는 주행 전이 가장 정확합니다. 여름철 장거리 후 체크하면 일시적으로 높게 나와요. 고급차는 티피엠에스 일명 타이어 공기압 센서가 있지만 실제 수치는 직접 측정해야 확실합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타이어 공기압 언제 확인하셨나요? 생각보다 오래됐죠? 이번 주말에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제 다음은 세차를 자주 하는데도 오히려 도장면이 망가지는 이유입니다. 진짜 의외의 부분에서 손상됩니다. 계속해서 다음 파트로 이어갈게요. 파트 사. 꿀팁 사. 세차 후 이거 안하면 도장면 망가집니다. 결론 먼저, 세차 후에는 물자국 제거를 꼭 하세요. 세차 자주 하는데 왜 차가 누렇게 변해? 햇빛에 비치면 얼룩이 보여요. 이런 분들 많죠? 그 이유는 바로 워터 스팟, 즉 물자국 때문입니다. 세차 후 차체에 남은 물방울 안에는 미세한 칼슘, 염분, 먼지 입자가 섞여 있어요. 그 상태로 햇빛을 받으면 물은 증발하고 이 불순물만 도장면에 그대로 착붙됩니다. 결과는? 하얀 자국, 일명 워터 스팟. 한번 생기면 왁스나 세정제로는 절대 안 지워집니다. 결국 광택기나 polisher 작업으로만 제거 가능하죠. 해결 루틴. 세차 직후 이 세 가지를 꼭 하세요. 일. 드라잉 타월로 물기 완전 제거. 마른 타월보단 부드러운 극세사 타월 추천. 이. 퀵 detailer나 drying aid 살짝 분사. 미세한 물막을 코팅해 워터 스팟 방지. 삼. 세차 후 그늘에 주차. 햇빛 직사 시 물이 빠르게 증발하면서 얼룩이 더 심해집니다. 물방울 하나가 도장면에 십만 원짜리 광택값을 삼켜버립니다. 실전 팁! 자동 세차 이용 후엔 바로 drying zone으로 이동해 물기 제거. 차체에 닿는 수건은 절대 바닥에 떨어뜨리지 말 것. 모래 알갱이로 스크래치 발생. 물 얼룩이 생겼다면 약한 중성 세정제로 닦고 즉시 왁스나 코팅제 보충. 여러분은 세차 후 물기 제거 꼼꼼히 하시나요? 귀찮다고 그냥 두셨던 분들 이번엔 꼭 한번 실천해보세요. 도장면의 광택 수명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정말 필수입니다. 배터리 수명을 두 배로 늘리는 아주 간단한 루틴. 이건 겨울철 시동 불량 예방에도 직결됩니다. 다음 파트 계속 이어서 가보시죠. 파트 오. 꿀팁 오. 배터리 수명 이 배로 늘리는 루틴. 겨울만 되면 딸깍딸깍 소리 나면서 시동이 안 걸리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배터리가 약한가 싶어서 교체했는데 두 달 만에 또 방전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원인은 대부분 시동 전 전자장치 on 상태 때문이에요. 이유는? 시동을 걸 때 스타터 모터가 순간적으로 수백 암페어의 전류를 끌어갑니다. 그런데 라이트, 히터, 블루투스, 대시캠, 심지어 내비게이션까지 켜져 있다면 그 모든 장치가 같은 전류를 나눠 쓰는 상황이 됩니다. 즉 스타터 모터가 제 성능을 못 내고 결국 시동이 느리거나 배터리가 과방전되죠. 특히 겨울철엔 낮은 온도에서 전해질 반응 속도가 떨어져 배터리 효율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더 치명적이에요. 실전 루틴. 시동 걸기 전 헤드라이트, 히터, 블루투스, 오디오, 대시캠 off. 시동 걸린 뒤 삼 초에서 오 초 후 하나씩 켜기. 장시간 주차 시 대시캠 상시 녹화 모드는 주차 감시로 전환 필수. 블랙박스 전원은 외부 보조 배터리로 연결. 주 일 회 이십 분 이상 주행. 짧은 이동만 반복하면 배터리 충전이 부족해요. 특히 하이브리드 차량은 엔진 구동 주행이 필요합니다. 겨울마다 배터리 갈고 싶지 않다면 시동 전 삼 초만 투자하세요. 추가 팁! 배터리 단자 청결 유지, 하얀 가루는 황산염으로 성능 저하 신호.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 차량용 하나쯤 구비해두면 방전 대비 가능. 이, 삼 년에 한 번 정비소에서 씨씨에이 테스트로 상태 점검. 여러분은 시동 걸기 전에 어떤 전자장치부터 켜시나요? 오늘부터는 단 삼 초만 투자해보세요. 진짜 배터리 교체 시점이 몇 년은 달라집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운전 인생을 진짜 프로 드라이버처럼 바꿀 수 있는 마무리로 가보죠. 파트 육. 운전은 경험보다 습관이 좌우한다. 십 년 넘게 운전해도 진짜 고수는 습관이 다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뤘던 다섯 가지 꿀팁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일. 시동 끄기 전 에어컨 off, 송풍으로 습기 제거. 이. 기어 P보다 먼저 주차 브레이크 당기기. 삼. 타이어 공기압 한 달 한 번 체크, 연비와 안전성 확보. 사. 세차 후 물기 완전 제거하여 워터 스팟 방지. 오. 시동 전 전자장치 off로 배터리 수명 이 배 연장. 이 다섯 가지는 사실 거창한 정비 기술이 아닙니다. 그저 매일 반복되는 운전 습관의 미세한 차이예요. 운전 십 년 차, 이십 년 차가 되어도 처음 차를 몰던 그때처럼 기초를 다시 점검하는 자세, 그게 바로 차를 오래 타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정비소 사장님들이 공통으로 말하죠. 운전 잘하는 사람보다 관리 잘하는 사람이 차를 오래 탄다 라고 말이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 속 운전 루틴을 한 단계 더 안전하고 현명하게 만들어 드렸길 바랍니다. 차를 아끼는 사람은 새 차를 자주 하는 게 아니라 습관을 먼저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밤새 자료를 찾아보고 다음 영상을 더 알차게 준비할 수 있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운전 루틴이나 이런 주제도 꼭 다뤄줬으면 좋겠다 싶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비소 현장 데이터까지 확인해서 여러분께 진짜 도움이 되는 실전 꿀팁과 검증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하루를 함께 달리는 작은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관리와 습관이 중요하죠. 운전은 기술이 아니라 습관, 이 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차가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게 달릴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의 운전이 더 안전하고 똑똑해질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더 깊이 공부하고 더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꿀팁 연구소였습니다. 늘 안전운전하시고 도로 위에서도 행복한 주행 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